2016년 1월 연초부터 국민 아이돌이라 불리던 스맙이 해체할지도 모른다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는 멤버 기무라 타쿠야를 제외한 4인의 독립설이었습니다. 쟈니스가 워낙 독점 회사로 공고하다 보니 이에 반발심을 가진 언론사들이 주기적으로 쟈니스 위기설 같은 이야기를 내는 경우가 있었고, 처음에는 그런 류의 기사로 치부되었으나 이례적으로 쟈니스 측이 현재 이에 대해 협상 중이라며 이 보도들을 공식 인정하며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정확히는 스맙의 매니저 이이지마 미치가 자니스에서 쫓겨날 위험에 처하자 이에 반발한 스맙 멤버들이 독립을 하느냐 마느냐로 내홍을 겪은 것이었습니다. 본래 자니스는 비상장 회사의 설립자 자니 키타가와가 친누나인 메리 키타가와와 회사를 꾸리는 가족이 운영하는 족벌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니 키타가와는 결혼을 하지 않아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80년대에 자니스에서 여성 탤런트로 활동을 잠깐 했던 메리 키타가와의 딸 후지시마 주리 케이코가 미국 유학 후 자니스의 낙하산으로 입사했고, 그녀는 스타일리스트 겸 매니저로 일을 하다 경영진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주리는 아라시의 관리를 담당했으며 이후 뉴스나 kat-tun 등 멤버 탈퇴로 내홍을 겪던 그룹들을 어떻게든 끌고 오며 데뷔그룹 관리에 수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90년대부터 자니 사장이 이이지마 미치에게 스맙의 매니지먼트 전권을 주어서 스맙은 사실상 이이지마 미치의 독자적인 관리하에 운영되고 있었고, 2010년대부터 물리적으로 모든 그룹의 관리가 힘들어진 자니 사장이 신규 데뷔 그룹 관리를 이이지마에게도 넘겨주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이지마는 스맙의 끼워 팔기 논란이 있긴 했지만 키스마이후토츠를 비롯해 새 그룹들의 관리를 시작하며 영향력이 커졌고 자니스 내의 두 명의 여성 직원의 파벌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메리 키타가와와 주리가 불만을 품고 있다가 메리가 한 주간지와 인터뷰를 하며 차기 사장은 주리라고 대놓고 발언을 했고, 곧바로 인터뷰장에 이이지마 미치를 불러낸 뒤 나와 대립할 생각이 있다면 스맙을 데리고 회사를 나가라라고 면박을 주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이때 메리 키타가와는 자니스의 대표 아이돌은 스맙이 아니라 70년대 암흑기를 끝내주고 내가 제작에 참여하기도 했던 콘도 마사히코다 라는 발언까지 하며 사실상 자신이 손떼지 않은 아이돌인 스맙을 쟈니스 대표 아이돌로 인정하지 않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그리고 스맙이 분열되었습니다. 이이지마 미치는 퇴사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이이지마 미치를 따라가자는 독립파와 회사에 남아야 한다고 생각한 잔류파가 나뉘었습니다. 이렇게 해체 위기에 있다는 언론 보도가 잇따르자 일본 정치권까지 나서서 스맙의 해체는 엔터업계에 경제적인 타격이 크다며 해체를 반대하는 입장을 내는 상황이 왔고, 잔류를 주장한 기무라 타쿠야가 멤버들과 경영진 사이에 중재를 나서서 일단 해체는 하지 않기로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스마스마에 출연한 멤버들이 대국민 사과를 하는 방송을 내보내 후폭풍이 거셌습니다. 해체를 아쉬워했던 대중들조차 충격을 받았으며 결국 갈등 봉합은 하지 못한 채 2016년 가을 스맙이 2016년 12월 31일을 끝으로 공식적으로 해체를 하게 되었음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6월 독립파 중에서 재계약을 거부한 멤버 3명이 이이지마 미치가 세운 새로운 회사로 이적하면서 스맙의 재결합은 영영 불가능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스맙을 사실상 회사에서 직접 퇴출한 메리와 주리는 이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소위 국민 아이돌이라 불리던 그룹을 자신들의 권력으로 좌지우지할 수 있음을 만천하에 드러낸 것이었고, 주리는 자신이 키워낸 아라시가 새로운 국민 아이돌로 불리며 대활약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스맙의 해체로 쟈니스의 기업 이미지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표면적으로는 스맙이라는 그룹이 해산했을 뿐 나머지 데뷔 그룹들이 건재했고 무엇보다 아라시가 새로운 국민 아이돌 그룹으로 불리우며 활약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맙의 해체로 쟈니스 아이돌이 가진 일본 방송가의 영향력에는 분명히 조금씩 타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월요일 밤 10시에서 11시에 방영되던 후지TV의 스마스마가 20년 만에 종영되었고, 독립한 3명이 각자 진행하던 음악 프로나 예능 방송은 모두 순차적으로 종영이 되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끊임없이 쟈니스 아이돌들을 노출시키는 일도 이제는 불가능해졌습니다. 훗날의 이야기이지만 2019년 쟈니스는 스맙에서 독립한 3명에게 방송 출연을 훼방한 혐의로 일본의 공정거래위원회 측에게 경고를 받기도 했는데 쟈니스는 이를 오해라며 부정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당연하게 여겨지던, 늘 그렇듯이 존재할 것 같던 스맙 멤버들의 장수 방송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매년 진행되는 공중파 방송국의 대형 특집 프로들에서 스맙 멤버들이 자주 MC로 참여해오고 있었으나 이런 스케줄도 스맙의 해체로 애매한 위치에 놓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특집 프로그램만큼은 어떻게든 MC 쪽에 자질을 보이던 쟈니스의 후배들이 이어받아 매년 진행을 하였습니다.
다만 키스마이후토츠처럼 스맙과 함께 끼워 팔기를 하며 득을 보는 활동은 정말로 쉽지 않게 되었습니다. 훗날 일본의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쟈니스의 경고를 줄 정도로 스맙의 독립 멤버 3명은 독립 후부터 TV미디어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의외의 장소에서 자신들의 존재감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이지마 미치가 설립한 커렌이라는 회사로 들어간 이들은 뉴스맙이라는 이름으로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유튜브, 트위터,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을 통한 SNS 활동을 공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는 자니스웹이라는 자체 유료 SNS만 고수하고 초상권 문제에 매우 엄격하게 대처해온 자니스와는 정반대의 행보였습니다. 특히 이들은 일본 최대 동영상 서비스 업체 아베마TV와 계약을 맺고 72시간 생방송을 한다는 기획으로 대박이 났습니다. 이 방송에는 96년 스맙을 탈퇴했던 모리카츠유키가 깜짝 출연하고 친분이 두텁던 인기 개그맨들도 이들을 응원하겠다며 게스트로 출연을 도와주면서 방송 종료 후에도 끊임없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 방송은 누적 조회수가 1460만을 넘겼습니다. 자니스의 훼방으로 TV 출연이 없음에도 대중들에게 존재감을 크게 알리고 성공한 사례를 만든 것입니다. 이는 자니스에게는 잠재적인 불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퇴소한 주니어들에게까지 연예계 활동의 훼방을 놓았던 자니스는 우리 회사를 떠나면 연예계 활동이 쉽지 않음을 보여주며 독점의 힘을 과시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니스를 떠난 스맙 출신의 새 멤버들은 오히려 기존과는 또 다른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드디어 자니스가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서 해오던 훼방의 균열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훗날 소속사에 불만을 갖고 있던 아티스트들도 회사를 떠나 독립을 해도 해볼만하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일본 기획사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다른 기획사들이 자니스의 훼방이 있더라도 온라인 등의 다른 활로를 찾아낸다면 남성 아이돌을 키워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전환을 갖게 만든 것입니다. 이미 K-pop 아이돌들의 성공으로 자니스가 아닌 남성 아이돌 수요는 일본 내에서 꾸준히 있으며 이것이 소위 돈이 된다는 것이 입증되어 왔으나 대다수의 일본 기획사들은 자니스의 존재 때문에 남성 아이돌 제작 자체를 부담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이 시기 BTS가 점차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는데 이들이 세계적으로 성공한 요인 중 하나로 적극적인 SNS 활동이 있었음이 일본 매체에서도 자주 조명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내수 시장에서는 스맙의 전 멤버 3명이 적극적인 SNS 전략을 통해 성공을 거두면서 이제 일본 내에서도 쟈니스의 훼방으로 TV 시장에서 활약하지 못하더라도 SNS 등의 활로를 개척하면 충분히 성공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인 셈이 되었습니다. 이는 일본 남성 아이돌 시장에서는 정말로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었습니다.